무보다 무청이 영양 덩어리. 무보다 무청이 영양이 훨씬 많습니다. 농촌진흥청과 식품영양데이터에 따르면 무청의 비타민C는 무의 다섯 배, 칼슘은 약 열 배, 철분도 세 배 이상. 무는 속을 편하게 하지만 무청은 몸 전체를 튼튼하게 합니다. 항산화 성분과 베타카로틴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. 특히 무청을 데쳐 말린 시래기는 건조 과정에서 영양이 응축됩니다. 칼슘과 식이섬유가 높아져 뼈 건강, 변비 예방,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. 집에서 시래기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. 무청을 깨끗이 씻고 끓는 물에 소금 약간 넣어 이에서 삼 분 데칩니다. 찬물에 헹궈 물기를 꼭 짜고 그늘에서 삼에서 사 일 말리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만든 시래기는 국이나 된장찌개, 지짐이로 활용하면 깊은 맛과 영양을 함께 얻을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무는 속을 편하게, 무청은 몸을 강하게 하는 제철 식재료입니다. 근거 있는 유익한 정보 구독하고 함께해요.